언니 잠깐만요. 살이 찔 때를 왜 빠졌다고 그래요? 엄마 들어봐요. 물도 안 먹어. 아니 여기를 들어보라고. 똥구멍을 위에 대지 말고.
얼마요? 언니 키로에 얼마?
3kg 5만 원.
이거 저희
6kg 주세요. 6kg.
10kg 주세요.
10kg 달래요.
언니 10kg 사니까 15,000원씩.
아, 16,000원씩. 아니 나 안 언니 드려볼까요? 2만 원. 새우가 2만 원. 5,000원인데.
그러니까 소금
아니, 뭐 하시겠니? 얘로 왔어요. 수정이 잘 돼야 돼요, 언니. 눈으로 보면 안 돼요. 안 그러면 이걸로 하셔. 키로에 15,000원 줄게. 2만 원짜리. 키로 2만 원짜리야.
대신 하나 더 드릴게. 2만 원, 3만 원, 2만 3만 원. 한 마리에 2만 원.
33,000원 다 했어. 잡아요. 잡아요. 언니 몇 개?
생새우.
생새우 한 마리. 한 마리에 3만 원.
그냥 이거 씻어서 저기 하면 돼.
그냥 얼렸다 먹을 때 있어.
얼렸다?
네, 얼렸다가.
새우가 그냥 씻어서 넣으면 돼요? 대충 한 20포기에 얼마나 넣으면 돼? 물어봐야 돼요. 네? 2만 원, 2만 원. 엄마 새우 하세요. 야, 2만 원, 3만 원.
어머니, 이거 하나 드려요? 3만 원. 몇 개?
아, 그런만 한 마리.
4만 원?
4만 원? 엄마 3만 원. 엄청 싸잖아. 새우 좋은데.
고등어가 10,000원씩이야, 10,000원. 10,000원, 2만 원. 고등어가 10,000원, 2만 원. 숙회 있어, 들어보라. 숙회가 이제 가벼워지고 안 패가 알배기 꽃게 들어가요. 알려줘도 몰라. 알배기 꽃게 들어가세요. 알배기 꽃게 간장게장요. 게장요 꽃게 들어가.
2만 원. 키로 2만 원 달아서 줄게. 200g 더 줄게. 예? 음식 좀 오세요. 10,000원, 2만 원 들어가세요. 새우 2만 원 드려요. 새우 2만 원. 한 마리 2만 원. 새우. 살아있는 새우 2만 원. 2만 원이에요.
언니 어떻게 해요, 갑오징어?
3만 원, 2만 원, 한 마리. 3만 원, 2만 원. 2만 원. 2만 원. 한 마리 반.
네, 엄마하고 같이 왔어요.
엄마 오징어
새우나 좀 사가려고.
네.
아, 이 새우 말고. 이 새우하고 큰 새우.
한 마리만 더.
네,
우리 이거밖에 없어. 다 팔고. 연락이 드렸어요?
네, 있어요.
저를 안 보셨지?
2만 원이에요?
네, 한 마리 2만 원. 여기 다예요. 우리 이제 다 팔고.
2만 원. 2만 원이야? 10,000원. 실랑하지 마, 얘들아.
크잖아.
자, 소라도 5,000원, 돌게도.
아요.
아이, 그건 알지.
응. 그래서 여러 번 썰어야 돼. 이게 몇 마리 이게 300g이야, 300g.
껍데기까지.
자, 돌게
그래도 300g이야. 소라 7,000원입니다. 7,000원. 3kg 2만 원. 이거는 13,000원짜리 10,000원씩.
조금만 하세요, 조금만. 키로 25,000원이에요.
7,000원입니다. 7,000원씩.
예, 예. 쭈꾸미요. 쭈꾸미가 연하고 맛있어요. 쭈꾸미가 훨씬 다 나아요.
하세요. 꽃게 15,000원 가져가요. 꽃게가 15,000원.
쭈꾸미도 별로 없는데.
꽃게 15,000원.
연하고 맛있어요. 1kg만? 큰 거, 작은 거?
아니, 이거 사가
3kg 2만 원, 1kg 7,000원 파는 거야. 오늘 값도 아니에요, 이거. 얘 살 엄청 많아요.
게장 담는 거예요?
3kg만 2가 하나요. 게장도 하고 쪄먹기도 하고.
꽃게탕처럼 끓여 먹으면 돼.
네, 새우 너무 좋아요. 가세요.
새우 얼마예요?
키로는 10,000원, 4kg는 3만 원.
키로에 10,000원이에요?
네. 4kg 하면은 3만 원 드려, 한 말. 2kg 하셔, 그냥. 그냥 15,000원 줄게. 2kg에, 2kg에.
그 구멍 넣고 하는 거는 물이 세 개, 소금이 하나예요.
그건 어머니 개인의 취향이야. 젓갈 안 넣는 사람도, 젓갈을 안 넣는 사람도 있고 두 개 다 넣는 사람이 많아요.
소주 안 해요, 원래. 우리는 어머니 소주 불암소리 안 해요.
그거 그쪽 거 올려놓은 거라고.
요것도
이게 더 좋은 거 아니야? 언니 그거 올려놓은 거라고 올려서 지금 내리치어나
한 말에 물이 세 그릇, 같은 그릇으로 소금을 하나 풀어서 그걸로 이제 위에다가 부으시는 거예요. 잠길 때까지. 아니, 물이 세 개, 소금
올려놓잖아요.
정말 아니, 목욕하고 버무릴 때 말씀한 거고. 그래서 어머니 저거를 두 번을 해서
예? 4kg에 3만 원짜리. 핑크새우, 젖새우.
언제쯤 하시죠?
11월 말이죠.
말쯤에. 그러면 이제 통작업 다 하고 내일은 물 소금물까지 부어놨다가 김장 때까지 그늘에 쭉 놔두세요.
아, 내일 물을 버요?
네네. 그래서 이제 김장 때까지 쭉 놔두셨다가 쓰고 남은 걸 냉장고에 두세요.
있습니다. 엄청 무거워요. 이거 일로 와요. 많이 무거워요, 이거. 엄마 들면 안 돼.
네.
15,000원짜리 요거 2만 원짜리. 2만 원짜리도. 잠깐만 여기 먼저 해드릴게요. 웃어봐, 여기 엄마 좀 봐줘.
똑같이 하는 거지?
2만 원.
아니, 똑같이 하는 거냐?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우리 집이야, 우리 집.
응.
어떤 걸 봐도?
여기 오면 같이 오신 거야?
응.
아, 이거
동생이야, 동생.
아, 예. 이거 어떻게 조금해 그냥 갖고.
2kg씩 두 번 드릴게요.
비싸잖아.
네, 그러니까 비싸.
얼마나 받아?
3,000원. 집에 가서 해요, 엄마.
아, 3,000원 받으면 해줘.
네, 이제 한 주먹 더 드릴게요, 어머니. 이렇게.
점점
지난번에 그냥 딴 걸 더 주셔가지고. 다음 주까지 나와요?
다음 주부터는 비싸.
없네.
이게 김장 피크라 비싸.
솔직히 오늘 시세가 얘가 4만 원. 보시면 얘기 좀 섞였고. 근데 그냥 똑같이 3만 원.
그냥 나중에 소주 만들면 되죠.
소주 붓지 말고 소금물 붓는 게 제일 맛있어요.
응. 네? 아니야, 이게 더
아, 소주 붓는 거라?
집에 국그릇으로
응.
그러면 얘가 더 비싸게?
정수기 물 3대접에 소금 한 대접을 녹여요.
<laughs> 3만 원.
그래서 소금물로 국물을 잡아줘야 맛있지 소주를 넣으면 써.
원래 새우는 어머니 잔잔한 게 좋은 거예요. 예, 껍데기가 없으니까.
숙성이 잘 안 돼.
이렇게 해서 어차피 이거 이번 김장에 못 써요. 그늘에다가 일주일 김치 냉장고. 아니면 엄마 식당 하신다며.
일단은 뭐 중요한데 한 번씩 중요한 거는 얘네도
냉장고 그냥 냉장고 구매를. 그늘에다가 지금 겨울이니까 그냥
예, 간단한 게 수젓이야. 얘는 아니야.
봄에 개나리 필 때 냉장고 넣으세요.
아니, 수젓이 맛있지.
개나리 진달래는 안 돼요.
껍데기가 일단 없어.
상해.
아니, 사는 사람은 다 똑같이 얘기해. 그러니까 이게 더 많이 팔리는 거야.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하면 이게 더 맛있는 거예요. 그리고 원래는 이게 더 비싸.
좋은 거 하나 주세요. 이거 저것도 가져가세요 이제.
엄마들이 맨날 육젓 육젓 찾잖아. 요게 같은 종자야, 육젓이랑.
이거 한 봉지에 넣어줄까? 무거우니까.
이건 얼마예요?
3만 원에 세 개는.
아, 세 개 다?
네.